아, 맛있겠다.
아, 제발 웨이팅.
<laughs> 저희 배고파요. 밥도 안 먹고 올라왔다고.
네, 너무 먹어줘요.
십 분이 안 보여. 아, 여긴. 와,
묻어버려.
썰었다.
이게 맛있겠다.
<laughs> 아, 매운탕. 야, 살얼음 무슨 일이야? 아! 먹어볼까요? 어? 내 손톱 약간 물회 색깔 아니냐?
응? 아, 미친 맞춰.
내 손톱 물회. 음, 당연하지.
존맛탱?
열무김치. 밥, 밥 일찍 먹은 게 보여준다. 비밀로 했던 거 보여준다. 아니, 선물은 아니고 비밀이었던 거.
이 작은 가방에서
야, 이거 도라에몽 가방이야. 별의별 게 다 들었어.
분명 내 없는 것도 있을 거야. 뭐야? 너무 좋아.
차례.
필름은
안에 들었어.
몇 장짜리야?
스물일곱 장짜리. 쩔지? 내가 이거 가져가갖고 뽑아갖고 편지로 보내줄게.
아, 너무 좋아.
<laughs> 코다, 코다.
코닥 코닥. 이거 일회용이야?
어, 이래요.
응.
다회용은 좀 더 비싸더라. 오! 예쁘다.
아, 너무 귀여워. 개구리 뭐야?
<laughs>
너무 귀엽다. 내가 나중에 찍어줄게, 사진.
아, 이따가 저기 가서 찍어주자, 저거.
이제 저거 그거 있어야 되잖아.
오, 비둘기가 막 날아가는.
야, 나 진짜 나 공, 와, 저기 저렇게 너무 좋다.
맞아.
순하다, 엄청 어째.
귀여워라, 이니.
귀엽다니까 쫓아오는 거 봐.
가까이 가도 되나?
짖으면 어때?
짖을 거야? 아닌지 안 짖을 거지? 어, 미안. <laughs> 우리 너무 순해.
엄청 순하네. 웃는 거 봐.
에이.
어떡해, 귀여워. 사람들 좋아하는 거다, 맞지?
응, 응.
너무 그랬어.
알겠어.
삼십육.
삼십육. 몇 시이지? 진주. 어, 야, 이거 뭘 먹어야 되냐? 어, 티라미수. 딸기 티라미수.
밀크 케이크.
라즈베리 케이크.
어때? 포항항항항. 여기가 포항이다.
뭐야? 뷰를 위해 밀어주는 거야?
너의 영상미를 위해.
어! 다 번졌어. 나의 걸작. 포항항. 아, 습다. 우와. 그래도, 그래도 예쁘다. 노란색이. 아, 여기가 약간 포토존인가?
너무 우리 엄마들이 좋아할 것 같은
<laughs> 아, 약간 저 동굴?
느낌.
맞아, 엄마들이 여기서 이제 꽃 접사 이렇게. 아, 예쁘다. 이렇게.
이야, 이거 꽃이 얼마나 예쁘노.
<laughs> 이제 좀 이따가 프로필 사진 되고.
어.
<laughs> 음.
흠. 이렇다 할 리.
음.
살짝 했을 것 같아. 아쉽네.
우리가 한 일 주 정도 늦은 것 같아.
근데 여기 서볼래?
여기?
너무 낮아가지고 애들이. 찍히고 있니?
일단은 해맑게. 아!
해맑게. 있는 건가? 하나, 둘, 셋. 팅 하는데 괜찮은 거야?
이러는데?
그냥 팅, 스프링 팅 튀긴 소리 나는데 안 찍힌 거 아니야? 눌렀고 플래시를 누르고 플래시를 누르고
응. 이제 찍으면 팍 하는 건가? 응? 아, 마스크 안이 습하다.
내 머리.
거울이 깨끗해서 잘 보이긴 하네. 이 안에 지금 땀 찼어. <laughs> 들어가세요. 따. 라라라라라. 와우! 야, 너무 예쁘다. Oh my God. 어, 버스킹 소리 들린다.
아까 그
아, 아, 아 여기네? 아! 오, 너무 좋다! 어. 어, 어, 방충망뷰. 저기 어디더라? 아, 여기 이 나무 뒤에 지금 버스킹하고 있어요. 어떻게 하필 저기 계실까? 여기 왕큰 거울이. 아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손 씻어야죠. 여기도 있지롱.
손 크기는 그래도 좀 더 낫던데.
깎아 먹을래?
웬 핫바가 있나 했네.
사진을 안 찍었네. 침대 위에서 먹으면 혼나니까. 으아.
저도 사진 찍어준다. 열정!
어, 열정.
야.
방송 이거 이렇게 진짜 키 크게 잘 찍는다.
야, 이 정도 스킬은 해야지.
미안하다. 미안하다. 학원 좀 갔다. 이런 거 배워주던데.
그래, 좀 배워라.
아빠 찍어줄게. 바이.
야, 진짜 심하다니.
어, 이상하다.
짝. 이렇게 제껴야 돼.
아,
아, 아까보다 낫네.
아까보다 작아졌지?
아까보다 훨씬 낫네.
와우, 겁나 커.
딱 맞다.
응. 오. 아케이드 거리. 김밥. 응?
아, 어디는 다이소 근처.
어. 이거 다이소인데.
응.
다이소가 이 시장에 두 개나 있을까? 아, 그렇구나.
우리는 그저
응. 우리는 그저
너무 보고 싶었을 뿐인데.
닫은 거였어.
열심히 걸어 열심히 문을 팔다니.
그러게.
아쉽지만
해 뜨러 갑시다.
또 들어올 또 어떻게 가야 되니? 아, 어디라고?
아.
우리 후회보다 내가 회 많이 줬다.
여기 여기
네, 회. 이걸 어떻게 먹으라는, 그냥 먹으라는 건가?
사진 찍어야 되는데.
짠. 눈물 젖은 회를 먹어보자.
뭐가 뭔지 알아요? 몰라요.
몰라요. 음.
음,
맛있다. 음. 호객행위를 조심하세요, 여러분. 굉장히 무서운 곳입니다.
얘기 좀 합시다.
얘기 좀, 얘기 좀 합시다. 먹고 가세요. 포장하고 가세요. 뭐, 뭐 드시려고, 뭐 찾으러 어디 가는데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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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, 뭐 찾으시는데. 너무 무서웠어요. 팁, 꿀팁. 손에 검은 비닐봉다리를 든 순간 말을 절대 안 건다는 거. <laughs>
그리고
우리 계속 들어가자마자 아니요, 아니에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.
낮에 먹은 거.
회무침 회무침.
음. 짜잔. 음. 이렇게 먹는 거였군.
한 잔 먹고 바다도 보고.
그렇지. 좋군. 와. <laughs> 또 어디 뛰어가? 오. 예뻐. 와서 봐. 되게 많이 나온다. 몇 발이냐?
들고 있는 거야? 꽂아놓은 거야?
야, 야, 집에 혼자 살아도 이런 디자인은 안 사겠다, 진짜.
아, 겁나 웃기네 진짜.
<laughs> 이 가운 모임? 야, 니 잠옷이랑 잘 어울리네.
나는 색깔이 맞으니까 입는 거지.
이 색깔인디. <laughs> 진짜 웃겨. 조그맣게 보이네. 와, 너무 좋고. 아해, 이게 먹어. <laughs> 난 좀 재밌는데. 니도 왔으면 좋았는데. 그래, 강릉으로 와. 강릉? 비행기 타고 갈게. 공항까지 데리러 오냐?
음, 진짜 아무것도 없네. 뭐임 저게?
자동차 귀엽잖아. 미숫가루 불고기 샌드위치. <laughs> 여기 미숫가루 맛집이래.
배신인가 이거? 헐, 미숫가루 얼마 만에 먹는 거야?
나도 오랜만에 먹는다.
음, 맛있어? 음, 너무 귀엽다. 너무 힘들어서 거품도. 잊어버려.
맛있어.
심해다 심해. 근데 뭔가 산천망고 이 버스 우리 전체 버스다.
맞아. <laughs> 텅텅. 지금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은 그 계곡 갈라고 지리산 와가지고 내려갖고 펜션 찾아가는 기분.
응. 그러니까 그 산청내 뭐.
어, 완전 촌에.
뭐야? 덩쿨
뷰. 음, 예쁜 담쟁이 덩굴.
그 뭔가 그 청, 청춘 드라마 덩쿨 뭔 느낌인지 알지?
어, 알지.
벽에 어.
우와, 나왔다. 우와. 저 문어 모양 뭐야? 너무 귀엽잖아. 우와, 신기해. 저 갈매기도 관종이야.
아, 한 마리밖에 안 앉아있네.
그러게.
나 갈매기 오- 우리 포항 와서 처음 봐.
맞아. 비둘기만 계속 봤지. 갈매기는 또 처음이네. 와, 관종 갈매기. 음.
문어 뭐야?
문어? 아, 씨. 문어 뭐야? 여기 주인이야?
문하.
문하. 문하.
이 대각선이랑.
아, <laughs> 야, 너무 귀엽다. 어. <laughs> 안녕. <laughs> 와.
뭐지?
하나만 해주세요.
이거 하나만?
네.
개 맛있겠다.
응. 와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, 우와. 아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요요, 어떡해.
아, 할머니 너무 뜨거워요. 신문지 두 장.
뜨거워. 음.
맛있어?
응. 뜨거워. 음.
뜨거울 때 먹어야 돼, 지포는.
뜯으려면 지워야 되는데. 아줌마 지포 잘 뜯지? <laughs> 맛있어요. 와우. <laughs>